불편하다는 형용사죠.
아까 그거 재밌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동사로 활용을 하니까, 그지? 불편한 하면 형용사고 불편하다는 동사잖아.
아니지, 불편하다도 형용사지. 그러니까 상태니까.
형용사야?
그러니까 동작을 뛴다, 뭐 서 있다 이게.
불평하다가 동사가 되겠지. 불평하는.
그렇죠. 불평을 하는 거는.
불편을 말하는 거.
좋겠다는 한국어도 잘해서.
<laughs>
야, 타일러한테 <laughs> 아니야.
자, 이거 살렸지? 녹화 다 됐습니다.
타일러 너무 부러워서 그래.
아, 이해합니다.
좋겠다.
예.
원래 이런 뉘앙스에서 좋겠다.
아니 아니.
아,
웃겨가지고.
너 한국어도 잘해서.
아니야, 영상 판독해야 돼, 이거 영상 판독.
<laughs> 또 수습에 나왔습니다.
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이지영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제가 좀 많이 게으른 편이에요. 방도 지저분, 옷도 지저분. 그래서 엄마한테 잔소리를 많이 듣죠.
아이고, 넌 대체 누구를 닮아서 이 모양이야. 아우, 지겨워, 지겨워 죽겠어.
근데 며칠 전에도 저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방 청소도 깔끔하게 하고 빨래도 좀 해놓고 설거지며 집안 청소도 해놓고 기왕 한 김에 저녁밥으로 미역국도 짜잔 끓여놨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엄마 하는 말이
어머 어머, 너 내 딸 맞아? 너 옆집 딸 아니야? 어머 어머, 아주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헤이 타일러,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경우에 쓰는 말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진짜 미국식 영어로 어떻게 하나요? 1792번님은 저는 옷장 정리는 최대한 미루고 미루다가 하는 편인데 혹시 타일러는 끝까지 미루다가 하는 일 있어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어때? 설거지, 빨래, 청소 이런 거 끝까지 미루는 편 아니면은 다 미루는 편?
전부예요. 다.
아, 이거는 또 타일러답지 않게 왠지 먹고 바로 딱 설거지 할 것 같았는데.
<laughs> 전부 다요. 예. 아, 그렇게 할 때도 있는데 그렇게 할 때면은 잘 되지만 한 번만 바로 하지 않으면 일주일 동안 사이다가 2주 동안 안 하고 그러면 정말 심각해져요.
어어. 오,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건 한꺼번에 청소를 다 해버려요. 근데 예, 그건 좀 안 좋죠.
자, 그럼 오늘 표현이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이걸 영어로 바꿔볼 텐데 일단 해가 서쪽에서 뜬다는 영어 표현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식은 이런 표현이 없죠?
네. 아, 이런 경우에 쓰는 말은 있는데 근데 이렇게 막 해나 뭐 그런 뭐 자연과 관련이 없는.
그래요. 그러면 첫 번째 준비한 표현이 그거였는데 정말 직역해왔거든요.
그래요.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서 Sun will rise at west.
The sun will rise In the west라고 말씀하시면 예, 맞는 문장이 되겠지만 안 쓰는 편이죠.
아, 네.
예, 이해를 못 할 거예요 아마.
감사합니다. 근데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네.
자, 다시 말하면 일어날 수 없는 경우 일이죠.
그렇죠.
It won't, will not, it won't happen.
네. 방금 상대방이 뭔가 되게 놀란 거를 해서 평소에 안 하는 거를 해서 감탄해가지고 하는 말인데
어어. 아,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네.
Wow.
<laughs> 네, 이거 안 쓰셔도 돼요. 예, 예.
One more time. Oh my God.
예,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쵸? 예, 뭐 통하겠죠. 예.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What's gotten into you?
Oh, one more time, please.
What's gotten into you?
What's gotten into you? 지금 약간 맨 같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네, 네.
What's gotten? 이 gotten이 뭐예요?
이게 사실 이렇게 gotten만 설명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laughs> 어어.
이게 what has gotten 에서 what has를 줄인 거고요.
어허. What has 줄여서 what's
네. 네. 그러면 to get라는 동사 있죠. What has gotten 얻었다, 이루었다는 얘기죠.
얻었다. 어허.
Into you. 당신 속으로 뭔가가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오.
그러니까 마치 당신이 뭔가 약을 먹었거나 아니면 귀신이 붙었거나 아니면 뭔가 너답지를 않는데 어떤 뭐 사건으로 네가 갑자기 심리가 바뀌어가지고 그랬나? 뭐 너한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어? 막 What's gotten into you?
그치 그치. What
막 이렇게 쓰는 말이에요. What's gotten into you? 라고 하면 지금 이 평소에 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
What's got? 그렇죠.
왜 이렇게 바뀐 거지? 라는 거에 대한 약간 표현을 하는 거죠.
그쵸?
예.
평상시 너라면은 지금 설거지도 안 하고 방에서 누워 자고 있을 텐데 무슨 너 안에 뭐가 지금 들어갔지?
네. 그죠?
What has gotten into you인데 gotten 발음이 약간 같은
네. 네. Gotten.
got, man, 응 하고 똑같은 거죠.
Gotten. 그쵸. 이게 영어로 말하면 glottal stop이라고 해서 그 이제 그 성대에서 소리가 나고 있다가 한번 끊겼다가 다시 나기 시작하는 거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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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는 거 있죠. 예, gotten, gotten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합니다.
got, 은.
What's gotten into you?
What has gotten into you?
네.
What's gotten into you?
네.
타일러 진짜 무슨 영어. 이지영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나요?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